아니, 이쁘게 생긴 아가씨가 무슨 밥을 이렇게 많이 먹어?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주세요.
가만 있어봐. 조금씩만 줘요.
근데 안 돼요. 많이 주세요. 뭐야? 진짜 맛있다. 대박이야. 와, 맛있다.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 이 영광을 택시기사님께 돌립니다. 너무 맛있네요, 기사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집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찍을 컨텐츠는 바로 택시기사님의 추천 맛집 먹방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택시를 호출을 할 거예요. 그러면 택시기사님이 오시면 타서 여쭤볼 거예요. 택시기사님, 기사님이 혹시 추천하시는 맛집이나 가성비 좋은 맛집이 있으면은 거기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거기서 제가 맛있게 먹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택시를 호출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약간 걱정인 게 택시기사님이 물어봤는데 막 내리라고 하거나 갔는데 내가 못 먹는 음식이면은 어떡하지? <laughs> 3분 후면은 택시기사님께서 도착하실 거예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곧 도착. 오신다. 오신다. 안녕하세요. 기사님, 제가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요. 부탁드릴 게 있는데 혹시 기사님이 부천에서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 맛집이나 평상시에
저는 다녀보질 않아서요.
아, 정말요?
예,
단골로 즐겨 찾으시는 맛집 없으세요?
난 다니질 않아가지고, 예,
아, 정말요? <laughs> 어떻게 하나도 없으세요, 기사님?
그냥 단골로 다니는 기사식당.
네, 거기로 가주시면 돼요. 여러분 살았어요. 기사님이 단골로 다니시는 기사식당이 있으시대요. 거기 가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다. <laughs> 나 <laughs> 긴장했잖아. 안 되는 줄 알고. 기사님께서 단골로 식사하시는 기사식당이 있으시대요. 거기로 가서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 목적지가 어딘지 몰라요. 기사님만 알고 계세요. 근데 나는 지금 또 걱정인 게 뭐냐면은 식당을 갔어. 식당을 갔는데 식당에서 촬영 허가를 해주셔야지 이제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촬영이 안 되면은 <laughs> 택시 다시 타야 돼. 아, 여기예요? 문을 닫았어. 닫았어. 여기요? 감사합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도착을 했는데 기사님이 두 군데를 말해주셨는데 한 군데가 문을 닫아가지고 옆에 있는 가게 또 한 군데 추천해주신 데로 왔어요. 동서기사식당.
저는 여기 무슨 메뉴가 있는지도 하나도 모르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먹방 유튜버인데요. 저 먹는 것만 촬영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한식이에요, 한식. 아, 되게 맛있겠다. 메뉴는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돼서 메뉴판으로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자리를 잡았고요. 메뉴판을 아까 봤는데 한식이 많아요. 한식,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김치찌개 등등등 엄청 많고요. 그리고 반찬이랑 물 셀프입니다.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할게요. 저 순두부찌개 하나, 동태찌개 하나, 갈치조림 하나, 고등어조림 하나, 제육볶음 하나요.
왜 이렇게 많이 해요?
네, 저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이쁘게 생긴 아가씨가 무슨 밥을 그렇게 많이 먹어? 아니, 나야 많이 팔면 좋은데, 아니, 날씬하고 이쁘게 생긴 아가씨가 많이 먹는 게 이상하네.
아, 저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주세요.
아, 나 가만히 있어봐.
혼났어요.
조금씩만 줘야 돼.
아니요, 많이 주세요. <laughs> 아, 사장님이 조금 주신대. 안 돼요, 많이 주세요.
아니, 많이 시키니까 조금씩 줘야 맛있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셀프 코너가 있어요. 반찬을 여기서 셀프로 떠먹을 수 있어요. 반찬을 한번 퍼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퍼왔어요. 오뎅볶음, 그리고 콩나물 무침, 그리고 배추김치, 이거는 겉절이. 맛있겠다. 여기는 대부분 6,000원에서 7,000원이에요. 엄청 저렴합니다. 김치 맛있다. 반찬 맛있다. 순두부찌개 나왔어요. 짠! 순두부찌개. 맛있겠다. 밥도 되게 꽉 차게 한 공기 주셨어요. 와, 고등어조림이랑 갈치조림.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어. 순두부, 몽글몽글. 아, 대박. 제육볶음. 뭐야? 제육볶음 진짜 맛있다. 대박이야. 쌈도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아, 근데 아쉬운 게 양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다. 제육이 양이 조금 아쉽네. 쌈에다가 마늘이랑 고추 넣고 콩나물 올리고 김치까지 딱 쌈 싸서.
와, 진짜 맛있어. 고등어조림 한번 먹어볼게요. 고등어는 세 토막이 들어가 있어. 이렇게 세 토막이 들어가 있는데 국물 한번 쓱 담가서 고등어 살, 흰쌀밥. 흰쌀밥에 고등어조림. 와, 미쳤어요. 와, 진짜 맛있어. 와, 고등어조림 대박. 와, 진짜 맛있다. 와, 말 필요 없다. 와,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이거는 갈치조림. 갈치조림이에요. 갈치조림. 와, 그냥 미쳤어. 와. 이거지. 와, 동태찌개도. 와, 국물 대박이다. 엄청 시원해. 맛있어. 저 칼칼한 동태찌개. 와, 술안주인데, 술안주? 아, 근데 여기 사장님이 기본적으로 요리를 되게 잘하시는데? 아, 너무 맛있어. 다 맛있는데? 와, 동태도 이렇게 실하게 들어가 있어요. 와, 부드러워. 동태살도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 아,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동태는 두 조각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몸통, 하나는 꼬리. 제육은 쌈 싸 먹어야 맛있다. 고기가 진짜 맛있다요, 제육도. 짠. 와.
짠. 맛있다. 쌈은 크게 싸 먹어야 돼. 한 입에 딱 크게 들어와야 그래도 맛있어. 사장님, 제육 하나만 더 주세요.
제육볶음 하나 더 달라고 그러는 거라고?
네. 와, 순두부 진짜 맛있다. 여러분, 역시 공복에는 한식을 먹어야 돼요. 한식. 대한민국은 한식이지. 나는 딱 아침에 일어나면은 국물, 얼큰한 거 이런 게 먼저 땡겨가지고. 아, 고등어 살 실한 거 봐요, 여러분. 고등어조림 살 딱 올려가지고 쌀밥에다가 이게 짱이지. 딱 국물, 밥에다 국물 더 묻혀가지고. 이거지. 와, 맛있다. 콩나물. 고등어 하나 더. 아, 뜨거, 뜨거, 뜨거. 재방문 의사 꼭 있습니다. 저 나중에 또 올 거예요. 나중에 또 와서 먹을 거야. 진짜 좋아. 맛있어. 아, 오늘 택시기사님, 아, 저는 이 영광을 택시기사님께 돌립니다. 너무 맛있네요, 기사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숨은 맛집을 알려주셨어, 기사님께서. 와, 근데 공깃밥도 되게 꽉 차게 주신다. 와, 여러분, 고등어 살 이렇게 크게 하나 올려가지고. 제육 또 나왔어. 와. 와, 아니, 여러분, 동태찌개 국물이, 와, 진짜 내 스타일이야. 대박이다. 와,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 사장님, 혹시 생선구이는 무슨 생선이에요? 고등어요? 생선구이도 하나만 주세요. 생선구이는 고등어구이래요. 저 전 메뉴 먹는 것 같은데요? 갈치가 조금 손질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쓱 하면은 보이죠? 지금 살 딱 나온 거. 먹어본 메뉴 중에 뭐가 제일 맛있나요? 그런 질문 하시는 거 아니에요. 다 맛있어요. 다 맛있어.
갈치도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 맞아, 갈치가 바르기는 귀찮은데 한번 바르잖아요? 그럼 맛은 있어. 맞아, 갈치는 지느러미 살 바르는 게 좀 빡세야. 살이랑 뼈가 분리가 잘 안 돼. 일단 여러분 이렇게 갈치살을 발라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밥 한 스푼 뜨고 딱 국물에다가 밥 이렇게 적셔주고. 아이고, 마이크가 여기 들어가 있네. 갈치조림. 가시 뽑았어. 된장찌개, 꽃게랑 두부 들어가 있습니다. 제육에는 된장이지. 와, 그지? 이거지. 딱 그 맛이야. 얼큰한 고기 된장찌개 맛. 너무 맛있어. 고등어구이, 와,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노릇노릇. 완전 노릇노릇. 대박. 와, 된장찌개 얼큰한 거 봐. 여기 고등어구이 시키시면은 간장, 와사비 소스도 주세요. 이거 찍어 먹으면 돼요. 지금 먹은 거 얼마치? 지금 한 5만 원 된 거 같은데 5만 원 넘을걸요? 여기에 딱 밥 한 숟가락. 그리고 딱 된장찌개 한 입. 극락이다, 극락. 쌈은 역시 마늘이랑 고추가 올라가야 돼. 마늘, 고추. 여러분 딱 이 두부 된장 있죠? 된장찌개에 있는 두부 이렇게 밥에다가 국물이랑 같이 으깨서 말아, 섞어. 딱 밥 한 숟가락. 고등어구이. 고등어구이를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노릇노릇하다. 엄청 막 바삭바삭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셨어요. 이거 봐요. 대박. 와, 겉바속촉. 대박이야. 맛있어. 와, 고등어구이 미쳤다. 이거 와사비 소스에도 찍어서 먹어볼게요. 사장님이 주신 와사비 간장 소스에 고등어구이 찍어서. 와, 진짜 맛있는데, 고등어구이? 아니, 고등어구이가 이렇게 맛있어도 돼? 대박이다. 이거 봐. 속살 하얀 거 봐. 겉에는 바삭바삭, 속살은 되게 하얘.
고등어구이가 되게 고소하고 맛있네요. 와, 진짜 역대급으로 행복하다. 꼬리, 꼬리. 이게 맛있는데? 이거 붙어있는 거, 이게 맛있어. 가시에 붙어있는 바삭바삭한 거. 이거, 짠. 발골. 자, 이제 꼬리는 반을 툭 갈라줘. 그냥 이대로 먹으면 돼요. 와, 여러분 살 두툼한 거 보이나요? 고등어 살 두툼한 거? 이게 진짜 맛있다. 밥 한 숟갈 올리고 고등어구이 이렇게 쓱 올려주고 짠. 와, 진짜 맛있다. 와, 맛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배추김치보다 겉절이가 훨씬 더 맛있다. 와, 진짜 고등어구이는 대박이야. 어묵볶음도 딱 올려서. 자, 여러분 마지막 한 입이에요. 와, 맛있다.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택시기사님의 추천 맛집에 와가지고 음식을 먹어보았는데요. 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냥 말이 필요 없어. 그냥 맛있어요. 한식이 최고입니다. 엄마의 손맛을 느낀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택시기사님, 감사합니다.